자, 서술형 5번이고요. 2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데 첫 번째 f1은 마이너스 2였답니다. 자, 그리고 나 조건 integral 0에서 1까지의 fx dx랑 integral 0에서 2까지 fx dx가 전부 얼마라고 하죠? 0이라고 한답니다. 그랬을 때 f2의 값은 어떻게 됐냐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자, 요거에 유사한 문제가 어떻게 보면 교과서에 있고요. 요 친구를 그래프로 푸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고 그냥 다짜고짜 fx를 미지수로 설정을 해서 푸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미지수를 다짜고짜 설정해서 문제를 풀면 꽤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것의 생김새를, 물론 미지수를 놓고 푸는 건 맞아요. 맞는데 대략적인 모습부터 관찰을 해보자. 어떻게? x축이 요렇게 있다고 해볼게. 그럼 우리는 1이라는 점을 기준 잡아서 1을 찍은 게 얼마? 마이너스 2가 찍혀 있답니다. 이렇게 1, 마이너스 2. 그런데 내가 0이라고 하는 점에서 이 1까지의 정적분을 했더니 얼마? 0이 나온대. 그럼 우리는 2차 함수였잖니? 2차 함수. 2차 함수가 이거의 값이 0이 되려면 요쪽에 있는 양수와 음수가 딱 적절하게 나와서 요거의 크기와 요거의 크기가 똑같아야지만 뭐가 되겠어? 이 두 개 넓이의 합이 뭐가 되겠니? 0이 되겠네? 그쵸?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보면 얘만 0이냐? 아니죠. 얘도 0이죠. 0에서 2도 0이잖아. 그럼 내가 이놈을 잘라볼게요. 어떻게? integral 0에서 1까지 fx dx와 integral 1에서 2까지 fx dx 잘랐습니다. 그럼 어때요? 얘가 0이었잖아. 얘가 0이었잖아. 그럼 1에서 2도 어떻게 돼야 되겠니? 0이네. 그럼 보이는 느낌이 없니? 1에서 2도 0이래. 그러면 똑같아야 되네. 요 왼쪽에서의 칸의 간격과 오른쪽에서 칸의 간격이 똑같고 둘 다 합쳐진 게 0이래. 그럼 무슨 말이에요? 요 놈이 대칭축이네. x는 1이 대칭축이네. 그럼 저길 다시 볼까요? 아, 좌표까지 주어졌네. 꼭지점이 주어진 겁니다. 몇 차 함수에? 2차 함수에 따라서 fx는 a의 x-1의 제곱 마이너스 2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됐니? 그럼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Ax 제곱에 마이너스 2ax에 더하기 a 빼기 2 됐나요? 이거 싫으면 이거 방금 전에 적분 배웠잖아. 적분 그대로 해도 돼. integral 0에서 1까지 a의 x-1의 제곱 플러스 다시 마이너스 2의 dx가 있으니까 얘 정적분 하자고요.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 적분하면 3분의 1 a의 x-1의 세제곱 빼기 2x 그럼 그거에 0과 1, 1 들어가면 사라지고 마이너스 2에다가 빼기 가로에 0 집어넣으면 1이니까 다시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1a 이래 됐죠. 그럼 이놈의 결과물은 3분의 1a 빼기 2가 됐네. 그게 얼마다? 0이 돼야 되네. 따라서 a는 얼마였다는 겁니까? 6이네요. 여기가 6이었답니다. 이렇게 전개해서 적분해도 되고요. 0에서 1까지 fx dx가 0이라는 친구를 쓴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f2를 원했으니까 여기다 2를 넣어. 얼마 나와요? 6 곱하기 1 빼기 2. 정답은 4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러한 친구들, 특히나 나 조건의 모습에서 정적분의 그 크기가 0이 된다, 혹은 둘이가 같다 해서 K라고 표현한 적도 있고요. 그럼 그러한 문제가 나왔을 때는 그림을 대략적인 형태를 만들었을 때 식을 간단하게 정리가 되는 게 있습니다. 그럼 이걸 만약에 fx를 놓고 저 밑에 있는 것처럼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한다면 문제는 풀릴 거라는 거야. 대신 그 문제 푸는 과정 안에는 많은 노력들이, 많은 내용들이 들어온다는 거야. 좀 어려워요. 그래 되면 문자가 너무 많아서. 풀리긴 합니다. 근데 당연히 이렇게 푸는 게 훨씬 더 빠르고 좋아요. 그러니까 또 적분인데 그래프죠. 뜻과 내용을 잘 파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정리하겠습니다.